안녕하십니까, 석구입니다. 무지막지하게 더운 날씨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기쁜 건 설태우기야.
가만히 있어도 땀이 콸콸콸. 이렇게 더운데 김치볶음밥이 먹고 싶답니다. 집사람이. 날 더운데 김치로 먹고 싶나? 이런 이야기는 속으로만 하고 어쩌겠습니까? 먹고 싶다는데. 그래서 준비한 저녁 메뉴 김치볶음밥입니다. 재료 소개! 김치, 매운 고추, 양파, 햄, 김. 재료 소개 끝! 양파를 깨끗이 씻어서 잘게 썰어줍니다. 매운 걸 좋아하니 고추도 잘게 썰어줍니다. 칼 다루는 솜씨가 백종원씨 저리 가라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강아지 소리 집어치우고 고추를 잘게 계속 썰어줍니다. 잘게 잘 썰었쥬? 김치도 잘게 썰어줍니다. 재료에 식용유 넣고 김치 국물 넣고 다진 마늘 조금 넣고 열심히 볶아줍니다. 재료가 어느 정도 익으면 밥을 넣습니다. 잘게 썰어 놓은 고추도 투입합니다. 잘 섞어줍니다. 볶음밥의 심장 참기름도 투입. 윤기가 쫄쫄 흐릅니다. 맛을 봅니다. 음? 아니, 이 맛은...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너무 매운맛만 있는 것 같아 달걀을 넣어보겠습니다. 계란을 잘 풀어줍니다. 잘 풀은 계란을 볶음밥에 뿌려줍니다. 잘 섞어줍니다. 넓게 펴서 뜸을 들이고 김을 넣습니다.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바닥까지 긁어서 섞어줍니다. 비주얼 보이소? 기가 막힙니다. 군침이 절로 도네요. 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 근데 주방이 초토화됐습니다. 집사람 오면 등짝 맞을 수도 있으니 얼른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짠! 주방이 깨끗해졌습니다. 오늘 제 등짝은 무사할 것 같습니다. 이제 후라이팬을 식탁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냄비 받침대 같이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 오기만을 기다리겠습니다.